제가 좀 늦기도 했고, 원래 스킵하면은 끝까지 잘 안 가더라고요. 한 발짝?
뭐 진 깔리자마자 그냥 바로 내려가면 돼요.
음, 이렇게 밀리시지?
트위스터,
와우.
트위스터,
어, 뭐야.
살릴게요.
사만 사천.
네.
음, 사만 사천.
연상 중앙에서 피할게요.
제가 이래요.
트위스터,
안갑을 불에 넣어봤는데 사양에 넣을게요, 밖에.
네.
평타 때문에 위험해지는
전부 감았어요.
어, 죽방풀 만화가 없다.
아, A가 또 넓네.
<laughs> 아까랑 똑같잖아.
그러니까요.
외부 맞고 나가요.
전사 일 등.
살릴게요.
제가 가면요. 살릴게요.
저 죽나요?
아니요. 살려, 살려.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이트 번개.
네, 어. 전자 안 썼으면 죽었겠다.
빈 맞고 나가요. 요정 없어요.
확인.
제가 살릴게요.
제가 살려요.
아, 제가?
아, 네. 썬더 나와요. 이불 나가요. 요정 뽑아요. 머리 고정. 네, 상계인. 인. 썬더 나와요. 아니, 상영님 나보다 만화가 적으신데.
전사 삼 등.
저 자각 켜서 괜찮아요.
아하.
괜찮을 듯?
잠깐만. 잠깐만, 삼 등 저거든요? 음, 미친놈 아니야, 이거.
에이비씨 징 확인.
C 천천히 가세요.
네, C 천천히. A, 빈이에요. 여기 서약 없어요. 야전 그냥 깔게요.
어, 미친. 수호자 왜 이렇게.
<laughs>
<laughs>
나는 안 아프, 안, 안 아프게 맞겠다.
강한 의지가 느껴졌어.
음, 뒤에 계속 하시면 돼요. 상계인, 인, 인, 아웃. 아웃.
그거 보겠다.
고무 감았어요. 까였어.
이거 신모 좀 늦어요.
이거 날개 없어요.
네. 오, 삼 단 찼어.
너무 어떡해.
모든 것을 말해주는 삼 단님.
상당히 아파 보인다.
날개가 없으니까 삼 단에서 잘 타는 거 아니에요?
원래 백마도 날개랑 야전 없이 삼 단 채울걸. 아닌가? 하나만 하고 삼 단 채우나? 아무튼 진군.
중재 안 차요. 아, 찼다.
믿고 있었다고.
믿고 있었다고. B.
안 먹어, 안 먹어.
머리 고정.
삼 개인.
멀어요.
인.
아, 미친 죄송해요. 어떡하냐?
구속구, 어! 나가셨어.
살렸어요.
템페가 괜찮나요, 이거? 네.
아, 죄송해요. 저 방금 피가 안 먹혔어요.
이거, 힐밋?
어, 일어나서 리미, 리미 킬게요.
죽겠다.
쉣.
어, 브레스.
자, 제가 죽어버렸기 때문에.
어, 안 돼.
발로 하네.
와, 갓.
와.
아, 제가 바로 살릴게요.
저 바꿀게요, 잠시만요.
네.
브레스 한 번 더.
됐어, 뺐어, 됐어. 잠깐만. 너덜너덜한데.
없어요.
어, 나, 나 죽어, 나 죽어. 안 돼.
아, 이거 야전 없어요.
음, 포트 지금 가봐야 되나? 반갑도. 머리 이 번. 이 대일.
이게
전사 여기서 쉬어요.
제가 넘어가요.
저 여기 있을게요. 네.
어? 네네, 맞출게.
생활 하나 들어가요. 저 요정이 없어.
네.
이건 깎겠지?
될라나? 그냥 금콤 쳐야겠다.
될 것 같은데.
되겠다.
됐다.
너덜너덜, 다들.
시계 낼 없어요. 비씨 사이. 살짝 깠어요. C로 가요.
불안한 예감은.
들어와요. 지나가면 가요. 기둥 다 채워요. 가까운 데 가세요. 가까운 데. 네.
티 어디야? 아이고, 멀다.
저 음식 갖고 가세요.
네, 네, 알고 있다고요.
네.
역시 안 받았네.
이거 그냥 탕약 먹을게요.
네. 회오리 나와요.
트위스터,
대사봐, 대사봐요. 뭐야, 일 번.
먹고 상태.
맞으면 한 개. 찍으면 트위스터. 트위스터 나와요.
트위스터,
트위스터.
빨리 조심.
다음, 데미트로 모일게요. 잔상 조심하면서.
야, 좀 밟아. 조금만 땡길게요. 옆으로 가주세요. 이거 풀러 맞겠다.
네. 음.
네네네, 좋아, 좋아, 좋아. 거기 다시 돌릴게요.
둘 나와요.
연성범이 좀 좁거든요?
네. 회오리 같이 나와요.
트위스터,
회오리. 다음 내부부터예요.
살짝 멀어요. 네.
안 들어와도 돼요.
나랑 자리 바꿔, 이 친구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외부, 상계. 찍으면 트위스터.
트위스터.
트위스터. 다음 탱버부터예요. 어우씨, 깜짝아. 메가플레요.
너무 아슬아슬한데.
불불 칠게요. 딜하세요.
네, 별도 있어요.
네.
적배!
트윈이 살짝, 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고객님, 마이크 켜.
화이팅, 화이팅.
마이크 켜래. <laughs>
마이크 켜.
아, 죄송해요. 저 진짜 부모님이 방에 계속 들어와 계셔가지고 마이크를 못 켜고 있었어요.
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금방,
집중.
잘하셨는데?
금방 제가 실수해가지고 아까
화이팅!
아, 괜찮아요.
아, 이번에 잘하자고.
네.
깬다, 깬다, 깬다.
엑사 진짜 안 밟으면 되고.
본진, 네, 본진 이 번.
네.
길 포기한다.
머리가 D예요, D.
뭐냐, 저 일 대일 끝나고 평타를 자꾸 맞아가지고.
저
감싸기 달라갈래요.
네, 갑자기.
감싸기 계속 주고 있는데요.
어, 네. 계속 들어가고.
<laughs> 뭐지?
왜지? <laughs> 왜 맞는 거지? 틱 차인가? 맞아.
프로세스
제가 돌렸어요.
본진 넣었어요.
네.
두근두근.
음식, 음식 확인하세요.
아크온 그 삼 파 때 너.
네네네. 삼 대 넣으셔도 돼요.
머리 뒤로 갈 거죠?
네, 머리 뒤에요.
오, 사, 삼, 이, 일.
셋. 엑사.
언제 나왔어? 엑사 나왔어.
나왔어요. 외곽에 나왔거든요. 와, 개더러운데?
잘 피해요.
네. 다 마크몬이에요.
탱리 제가 올려요.
네.
네.
나.
<gasps> 늦었나봐, 죄송해요.
선생님!
괜찮아요.
그래서
힐했어요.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마이 갓. 설마 안 해줘서
와.
이거 신모 늦어요.
봤네?
없어졌어요.
에,
어?
개미,
자기 할 거 기억해요.
이거 불불도 없어요.
에,
중앙.
깜짝이야.
별 밟아요. 엑사.
B.
떴어요. B.
대신, 아,
삼 번 아파.
개밑.
네.
이거 용기 다 중계주면 좋아요.
기다려봐. 어, 쳤어요.
도발 주세요.
네.
도발.
도발, 도발. 오케이.
천모.
네, 천무.
조금 뒤로 나와요, 님들.
네. 네. 하나,
어, 좋은 어드바이스였어.
셋, 넷, 다섯, 중앙.
쫓길 뻔했네.
엑사 봐요. 뒤에 떴어요.
그래서 나왔어요.
C.
네. 이빨 빠졌다.
아, 이, 아, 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살릴게요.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습해요.
음,
어, 재활이랑.
사딜리 하나요?
아이고, 늦었다.
원아파.
사딜리 해요, 저희?
이제 바로, 바로 힐 넣어요.
이거 탱리 쓸까요?
이거 딜리, 딜리, 딜리.
딜리
아니, 아니, 아니.
딜리해요, 딜리.
기본? 오케이, 오케이.
딜리해요, 딜리.
딜리, 딜리 방아 돼요. 생존이 뭐 있는 거 있어요?
저 경계랑 철방.
전 다 있어요.
중재는 쓸게요.
다음에 아, 그 엑사 피하면은 시너지 다 올릴 거예요.
네.
네.
됐어요.
마지막 엑사.
아이고. 빨리 와. <clears throat> 전질 잊지 마시고.
엑사 떴어요, 디디.
나왔어요. D.
빨리 올게요, 그냥.
네.
시너지 다 켜요.
조금 십 초.
오모나파.
개미, 네. 맞고 나가요.
잘하면 깨겠다.
깊이 주세요.
깨겠, 그냥 깨놨는데?
피피가 없어요. 십칠 초.
아, 네.
그냥 깰 것 같은데.
깨겠다, 깨겠다, 깨겠다.
괜찮아. 삼 초면 다 쳐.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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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고양이, 마이크 키라고!
아이고.
깼다.
마이크 키라고!
아, 켜달라고,
깼다 깼다.
켜져 있어요.
마이크. <laughs> 마이크 켜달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개웃기네.
마이크 키라고!
마이크 키라고. 울어, 울어. 이러는 게 너무 웃겨. <laughs>